관식이라는 이름의 봄, 그대의 시. 처음엔 말도 잘 못 붙이던 소년이 매일 그 자리에 서 있더라. 말 한마디 없이 눈빛으로만 계절을 건네며 애순을 바라보던 그 아이는 늘 말없이 피는 봄이었다. 귤 한 알 건네며 내 거다. 그 짧은 말은 마음의 둘레를 다 돌아 입술 끝에 겨우 닿았다. 소리 없이 관식이는 바람 쪽에 먼저 섰다. 애순이의 그림자가 길어지면 그 옆에 조용히 또 하나의 그림자가 따라 붙었다. 애순이가 웃을 때 수줍음 많은 관식이는 고개를 살짝 돌렸고, 애순이가 울던 날엔 눈물이 묻은 손등을 하루 종일 마음 안에 들고 있었다. 관식이는 한 번도 애순이보다 앞서 걸은 적 없고 멀리 떨어진 적도 없다. 사랑은 닿기보다 곁에 오래 머무는 일임을 관식이는 알고 있었다.